다니엘 삼백팔십삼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하나님 아버지, 창세기 사 장 앞에 섰습니다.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인데 육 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가인이 여호와 앞에서 얼굴색이 변하였습니다. 그 안에는 동생에 대한 질투의 영이 있었던 것이고, 그것으로 인하여 몹시 분하여서 여호와 앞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가인에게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늘 항상 입사 루틴을 하면서 일상생활에서 죄가 늘 내 앞에 엎드려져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문만 나가면, 아니 집 안에 있다 할지라도 혼자 있는 시간에 마음속으로 죄를 여러 번 짓게 됩니다. 단지 밖으로 행동으로 드러내느냐 아니면 감추고 있느냐 그 차이인데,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죄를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고 회개치 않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차곡차곡 쌓여서 현재의 저의 상태를 만드는 것을 잘 압니다. 아버지, 뒤늦게 깨닫고 이제는 죄로부터 멀어지며 죄가 엎드려져 있을 때 그것을 바로 커트시킬 수 있고 차단시킬 수 있는 그러한 일상으로 훈련받고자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나쁘게 되는 거는 시간이 걸리지 않지만 그 옳지 않는 것을 옳은 것으로 다시 되돌리기에는 너무나 많은 시간과 또 열정과 모든 것들이 소비됨을 느낍니다. 아버지, 이십사 루틴을 통하여 제 마음속에 있는 껍질이 하나하나 벗겨나가고 또 내가 아는 내 모습이 진짜가 아니었다는, 속았다는 사실도 깨닫게 되며 이제는 그렇게 과거에 가인의 영성으로 살아갔던 그 모든 것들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서 아벨의 영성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위해서 훈련을 열심으로 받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곧 있을 방언 클래스 많이 기대가 되고 또 두렵고 떨리는 마음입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방언이 바뀜으로 말미암아 제가 바뀌고 제 자신이 바뀜으로 말미암아 저의 가족이 바뀌고 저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바뀌기를 소망하고 열망합니다. 주님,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